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이 8월 2일 저녁 대만 숭산 공항에 도착해 8월 3일 대만 입법원 및 기타 기관을 방문하며 일정을 보냈고 그 사이 중화민국 차이잉원 총통도 만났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지난 3일 대만을 떠나기 전 트위터에 미국 대표단이 차이잉원 대만 총통을 만나게 돼 매우 영광이라며 대만에 대한 미국의 공약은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변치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자 중공은 펠로시가 떠난 직후인 8월 4일 12시부터 7일 12시까지 대만 주변 6개 해상과 영공을 돌며 중요한 군사훈련과 실탄 사격을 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중공 언론 신화통신이 공개한 지도에 따르면 중공군은 대만을 포위하는 6개 방위 지역에서 군사훈련을 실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환구15의 후시진 전 편집장은 이와 같은 훈련 규모와 정세는 1996년 대만 해협 위기를 능가한다고 말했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변인은 미중 관계가 영향을 받을지는 앞으로 며칠 또는 몇 주를 지켜보며 중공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은 어떤 형태의 충돌이나 위기를 원하지 않으며 미국은 서태평양 해상과 영공에서의 행동을 계속할 것이며 대만을 지속해서 지지하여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 태평양 지역을 수호하고 중공과 소통할 기회를 모색할 것이다. 미국은 무력 위협을 하지 않을 것이다. 중공은 위기를 초래하거나 문제를 일으킬 이유가 없으며 미국은 중공의 선택에 대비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순리팡 대만 국방부 대변인은 3일 오전 기자회견에서 중공군이 대만 주변 해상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하는 일부 지역이 중화민국 영해 및 인접 지역으로 침범해 국제 항로를 위태롭게 하고 있다며 이는 국제 질서에 도전하고 대만 해상의 현상 유지를 파괴하며 지역 내 안전을 해치는 비합리적인 행동이라고 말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대만에 대한 약속을 절대 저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대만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